So I stay, stay.
안녕하십니까. 황금빛세상티비의 가시아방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주택의 종류에 대해서 알 필요는 없지만 주택의 매매나 임대차 시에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옵니다. 이번 시간은 재테크 기초 시간으로 건축법상 주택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주택의 종류는 다양하고 복잡한데요. 그래서 주택의 종류는 조금은 헷갈리지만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고 프레지 프로그램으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죠.
주택의 종류와 의미를 보시겠습니다. 주택의 종류와 의미인데요. 단독주택은 한 세대가 단독으로 생활하기 위한 시설 및 규모를 가진 주택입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인 경우에는 일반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간이 있고요. 공동주택은 하나의 건축물에 벽, 계단, 복도, 그 밖의 시설물 일부 또는 전부를 여러 세대가 공동으로 사용을 하면서 각 세대마다 독립된 주거생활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인 경우에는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준주택인데요. 주택 외의 건축물과 그 부속 토지로서 실제 주거시설로 이용하는 시설인데요. 준주택에는 오피스텔, 기숙사, 노인복지주택이 있습니다. 다음은 주택의 분류인데요. 두 번째, 건축 규모에 따른 주택의 분류인데요. 단독주택은 면적 제한이 없습니다. 다중주택은 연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 약 백 평이고 삼 층 이하이며 독립된 주거 형태가 아니어야 됩니다.
다가구 주택인데요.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약 이백 평이고 삼 계층 이하이며 십구 세대 이하여야 됩니다. 다음은 공동주택의 다세대 주택인데요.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사 계층 이하이며 이하 됩니다. 연립주택은 육, 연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이고 사 계층 이하여야 됩니다. 아파트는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오 계층 이상 이상여야 됩니다. 건물 규모를 보면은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이 제일 적고 다세대가 더 크고 연립주택이 더 크고 공동주택 순으로 커지게 됩니다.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층수는 다중주택은 삼 층 이하입니다. 다가구주택도 삼 층 이하인데요. 일 층 바닥 면적이 이분의 일 이상 피오투 구조 주차장일 때는 층수에서 제외됩니다. 연면적을 보면은 다중주택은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 다가구주택은 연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주거 형태를 보면 다중주택은 비독립 가구고요. 다가구주택은 독립 가구입니다. 개별 취사시설을 보면은요, 다중주택은 불가인데 공동취사만 허용되는데 다가구주택은 가능합니다. 다음은 다가구와 다세대에서 살펴볼 건데요. 건축법상 용도를 구분해보면 다가구주택은 단독주택입니다. 그러나 다세대주택은 공동주택입니다. 일동 건물 소유자를 보면 다가구주택은 일 인인데 다세주택은 여러 명, 호마다 소유자가 다릅니다. 건물 연면적을 보면 다가구주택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다세대주택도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러나 층수는 다가구주택은 삼 층 이하이고요. 다세대주택은 사 층 이하입니다. 분양 여부도 보면은요, 다가구주택은 불가하는데 다세대주택은 분양이 가능합니다. 등기를 보면 다가구주택은 하나의 건물의 단독 등기인데요. 다세대주택은 하나의 건물의 개별 등기입니다. 확정일자 효력 여부를 보면은요, 다가구주택은 한 사람 소유이므로 지번까지만 해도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다세대주택은 호수마다 소유자가 다르기 때문에 호실까지 정확하게 기록해야 확정일자 효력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주택 종류에 따른 세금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다가구 주택인데요. 다가구 주택은 건축법상은 단독주택으로 분류되나 반면에 세법상으로는 공동주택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납세자가 유리하도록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할 때는 다가구를 가구별로 분양하지 않고 하나의 매매 단위로 양도를 하거나 취득할 때 단독주택으로 간주를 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가구 건축 당시 건축법에 따라 삼 층 이하 십구 세대 이하로 건축허가를 받았으나 이후에 옥탑방 등 불법 건축물로 증축을 해서 건축법 규정을 초과하면 공동주택으로 분류가 되고 본인 거주 세대만 비과세가 되고 나머지 세대는 공동주택으로 봐서 양도세가 과세가 됩니다. 다음은 겸용주택, 상가주택의 특례조항을 보면은요. 겸용주택인 경우 주택면적이 주택 외 면적보다 클 경우에는 전체를 주택으로 비과세를 적용하는 특례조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 층이 상가인데 일, 이 층은 상가, 삼, 사, 오 층은 주택이라고 가정하면 주택 면적이 상가 면적보다 더 크므로 전체를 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적용합니다. 그러므로 주택 면적이 상가 면적과 같거나 작을 경우에는 상가 부분에 대해서 비과세가 받지 못해서 세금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거주용 오피스텔인데요. 거주용 오피스텔은 사업자 등록 유형 및 전입신고 여부와 관계없이 임차인의 직업 및 오피스텔의 내부 구조 형태 및 사실상 사용하는 용도 등을 종합해서 과세관청에서 사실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동소유주택인데요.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 개개인이 각각 주택으로 보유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므로 일 주택 외 다른 사람들과 하나의 주택을 지분으로 소유하는 경우에는 이 주택으로 보므로 비과세 판단 시 유의해야 됩니다. 그러나 상속으로 공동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상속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의 주택으로 보므로 소유지분으로 보유하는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됩니다.
다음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보실 건데요. 일 세대가 국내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되고요. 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이후 취득한 조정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거주기간 이 년도 포함됐습니다. 다음은 토지는 건물 정착 면적의 다섯 배 도시지역인 경우, 비도시지역인 경우에는 열 배입니다. 세 번째인데요. 실거래가가 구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구억 원까지는 비과세를 하고 초과하는 금액은 양도세가 과세가 됩니다. 최근 개정사항으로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한 일 세대가 일 주택 외의 주택을 모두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 후 일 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부터 보유기간을 시작합니다. 이 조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양도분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재테크 기초인 주택의 종류와 세금 문제 등을 종합적으로 정리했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앞으로 저희 황금빛 세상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잘할 수 있도록 유익한 새로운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을 예고하겠습니다. 다음 포스팅은 재테크 기초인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으로 토지 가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하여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을 시청하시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해야 하는 거 모두 아시죠? 네, 오늘 정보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분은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알차고 좋은 정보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